치매 예방을 위한 나라이름 초성퀴즈 한번 해볼까요? 몇 문제 틀렸는지 카운트하시고 마지막에 결과를 확인하세요. 두 글자 나라이름 퀴즈입니다. 6.25 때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많은 6,326명의 병력을 대한민국에 지원한 나라이고 열대과일과 맛있는 음식, 향신료가 풍부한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태국입니다. สวัสดีค่ะ ฉันรู้สึกขอบคุณ. 6.25 전쟁 당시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178만 9천 명의 병력을 지원한 나라인데요. 현재 한국의 최우방 국가이자 동맹국입니다. 어느 나라일까요? 정답은 미국입니다. Thank you very much. 6.25 때 네 번째로 많은 21,212명의 병력을 우리나라에 지원한 나라이고 적군을 많이 섬멸시킨 가장 용맹한 군대를 가진 나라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수도가 앙카라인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터키입니다. Teşekkür ederim. 유럽 서북쪽에 있는 섬나라로 6.25 때 두 번째로 많은 5만 6천 명의 병력을 우리나라에 지원한 나라이고요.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 북아일랜드 4개의 국가가 합쳐진 나라입니다. 정답은 영국입니다. Thank you so much. 과거 영국의 식민지였다가 종교적인 이유로 파키스탄과 분단이 된 나라인데요. 6.25 때 627명의 의료진을 우리나라에 지원했던 나라입니다. 정답은 인도입니다. शुक्रिया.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대륙을 통째로 차지하고 있는 국가로 6.25 때 8,407명의 병력과 항공모함을 우리나라에 지원한 나라입니다. 어느 나라일까요? 정답은 호주입니다. Thank you so much. 117명의 의사를 우리나라에 파견해 30만 명에 달하는 전쟁 피해자와 환자들을 지원한 나라인데요. 수도는 베를린입니다. 어느 나라일까요? 정답은 독일입니다. Danke schön. 세 글자 나라이름 퀴즈입니다. 한국 전쟁 당시 유엔 총회 의장인 카를로스 장군이 이 나라 국적으로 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7,420명의 병력을 대한민국에 지원한 나라이고 7,107개의 무수히 많은 아름다운 섬들로 이루어진 이 나라는 수도는 마닐라입니다. 어느 나라일까요? 정답은 필리핀입니다. Maraming salamat. 6.25 때 세계에서 세 번째로 많은 26,791명의 병력을 우리나라에 지원했던 나라입니다. 중공군의 끝없는 인해 전술을 막아낸 유명한 가평전투에서 많은 공을 세웠고 희생도 컸다고 하는데요. 수도가 오타와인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캐나다입니다. Merci beaucoup.
6.25 때 3,498명의 병력을 대한민국에 지원한 나라이며 임진강 전투, 학당리 전투 등에서 맹활약을 펼쳐 우리와 피를 나눈 국가가 되었는데요. 브뤼셀이 수도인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벨기에입니다. Merci beaucoup. 아름다운 섬이 많은 지중해 해안 국가로 관광도시로도 유명한 나라인데요. 6.25 때 4,992명의 병력을 우리나라에 지원했던 나라입니다. 정답은 그리스입니다. Ευχαριστώ. 지중해와 대서양 사이에 위치하고 있으며 음식과 예술의 나라로 6.25 때 3,421명의 병력을 우리나라에 지원했던 나라인데요. 어느 나라일까요? 정답은 프랑스입니다. Merci beaucoup. 바이킹 후예 국가 중 하나이며 가구 브랜드 이케아와 가수 아바가 유명한 나라입니다. 6.25 때 1,124명의 의료진을 대한민국에 지원했으며 스톡홀름이 수도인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스웨덴입니다. Tack tack. 아이들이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해나가는 교육을 실천하고 언제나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인데요. 6.25 때 630명의 의료진과 병원선을 우리나라에 보낸 나라로 이 나라의 수도는 코펜하겐입니다. 정답은 덴마크입니다. Mange tak. 다음은 네 글자 나라이름 퀴즈입니다. 남미에서 유일하게 6.25 전쟁 때 대한민국을 위해 5,100명의 병력을 지원한 나라입니다. 맛있는 커피 생산지로 매우 유명하며 보고타가 수도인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콜롬비아입니다. Muchas gracias. 6.25 전쟁 때 이 나라에서 한국에 도착한 5,322명의 군인들은 징집이 아니라 전원 스스로 지원해서 온 군인들이었다고 합니다. 가장 참혹했던 3.25 고지 전투에서 중공군을 막아내며 우리나라를 지켜주셨는데요. 암스테르담이 수도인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네덜란드입니다. Dank je wel. 6.25 전쟁 때 3,794명의 병력을 보내주었으며 여기에는 원주민인 마오리족도 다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16포병연대를 편성하여 가평전투에서 중공군을 막아내는 데 큰 공헌을 세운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뉴질랜드입니다. Kia ora. 이 나라의 수도는 오슬로이고 북유럽의 대자연으로 대표되는 연어가 유명하며 6.25 때 623명의 의료지원단을 파견하여 전상자 치료 및 난민구호에 공헌을 했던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노르웨이입니다. Tusen takk.
6·25 전쟁 당시 유엔 회원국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을 위해 의료 지원을 결정한 나라입니다. 지중해 반도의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로 와인과 피자, 패션으로 유명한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이탈리아입니다. Grazie mille. 5글자 이상 나라이름 문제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에서 한국전쟁에 참전하기 위해 강류부대를 편성해 3,518명의 대규모 지상군을 파견한 유일한 국가입니다. 인구는 약 1억 2천만 명이며 커피가 매우 유명한 동아프리카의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에디오피아입니다. 아마사 끼라노. 한국전쟁 당시 인구 20만 명의 작은 이 유럽 나라는 벨기에 군의 이 나라 군인 100명을 포함시켜 함께 한국전쟁에 참전했는데요. 수도 이름과 국가 이름이 같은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룩셈부르크입니다. Villmools merci. 6.25 전쟁이 발발하자 826명의 공군을 파견하여 지상군에 대한 항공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넬슨 만델라 대통령으로 유명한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Dankie. 오늘 22문제 중에 5문제 이하로 틀리셨다면 뇌가 활발한 상태라 당분간 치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7월 27일은 6.25 전쟁 유엔군 참전의 날입니다. 6.25 전쟁 당시 국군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킨 22개국 195만 유엔 참전국 용사님들의 희생과 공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